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
형님.
자, 엄삼용 씨, 그 시간 정해주셔야죠.
십 분에 가시죠, 형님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어요.
예, 형님.
예.
저는 원래 누구 소개시켜줄라 했어요. 솔직히 지면. 솔직히 말해주세요.
아니, 내가, 내가 이길 건데? 저 죄송한데.
아니, 제가 이기면 형님 근데 공갈 잘 치잖아요. 이거 서약서 쓰세요, 형님.
아, 죄송한데 제가 당신 이겨요.
방송에서. 아니, 서약서 쓰라니까 형님 공갈쟁이잖아요.
아니.
서약서 쓰세요, 빨리. 네, 쓰세요.
어, 쓸게. 어, 쓸게.
네, 나 남수는 엄삼용에게 푸드파이터 진시.
어, 나 남수는 엄삼용의 푸드파이, 푸드파이터 실시에 엄삼용이 원하는 역캠을.
엄삼용이 원하는 역캠을 소개시켜주겠습니다.
아, 싫어.
아, 왜? 그러면은 내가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너는 질시에는 여자 게스트 한 명 나 무조건 소개시켜주고, 그 다음에 너는 일주일 안에 오 킬로그램 빼야 된다.
네, 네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이 새끼 벌칙 존나, 이 새끼가 노잼인데? 이 새끼 내가 소개시켜준 거 완전 개꿀이잖아.
개꿀이긴 하지.
이 새끼 살 빼는 게 뭔 재미야. 이 새끼 살 빼면은 그야말로 더 심노잼 되는데. 와, 저 도라이 새끼. 믹스했어, 믹스. 와. 상황 봐봐. 뿔면은 안 돼. 꽃. 오. 이 새끼 식사하는 거 아니야, 지금?
친구가 지켜보고 있다. 남순아 너는 잘하자.
아, 씨발, 토가 안 나와.
어, 계란 삼십 개 오바이트 쏠래. 항상 아무도 없어, 지금.
먹을 때 삼 분 걸렸거든?
어, 뭐 하는 거야? 끝? 칠 분 사십삼 초?
아, 잠시만. 아우, 씨발.
뭐 식사하는 식사 수준이네, 그냥. 말만 뻔지르하게 했죠? 거의 식사지. 오 분 컷 해야지, 안 그래?
아유, 그렇게 해서 어휴, 야, 목이 어휴, 술을 봐봐. 짠! 야.
간다. 어! 아, 근데 시합 칠 분 안에 먹을 수 있을라? 어! 아! 으아!
간다. 아!
있다 게으름. 이거 내일
아! 아!
남순이 형 진짜 꼴등
어!
돼지 넌 건드리지 말아야 할 것을 건드려버렸다. 후 아름
예.
예, 제가, 제가, 엄삼용 씨.
패배를 인정합니다.
예, 제가 대, 돼지 두루치기로다가 또, 뚜까 패,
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예, 형님 다음에 근데 한 번 더 하시죠. 이거는 내가 진짜 형님 난캠이라고 봐주고 했는
대단.
뭐, 일단, 당신 여자 게스트 한 명 섭외해 주시고, 그 다음에, 뭘 뭐 하기로 했죠?
겁니다. 네. 네. 네.